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항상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그것이 우리의 전부이고, 또 그 역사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증거하는 복되고 귀한 역사가 있도록 오늘도 우리들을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 한 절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아멘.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 본문으로 정말 잘못하고 있었다. 정말 잘못하고 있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잘못하고 있는 일은 우리 능력의 부재, 능력에 부족해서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잘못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을 잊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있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나를 도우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전능하신 분이고 나와 함께 하시는 분, 나를 위해 아들 독생자까지 주신 분인데 하나님을 잊고 있다는 사실이 우리에게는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는 잘못하고 있는 일이라고 생각할 때도 꼭 내 안에서 문제를 찾고 답을 찾으려고 합니다. 아닙니다. 어떤 문제든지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서 맡기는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심지어 기도도 이 기도가 맞는 기도인지 아닌 기도인지 잘못된 기도인지를 우리 스스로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아시는 거죠. 잘못된 기도면 하나님께서 성령의 역사신 가운데 기도의 수정, 어, 우리 성도님들 아마 신앙생활 하시면서 몇 번 경, 수도 없이 경험하실 거예요, 사실. 어, 기도가 수정되는 일이 있어요. 어떤 내 자의에 의해서가 아니라 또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신 가운데 또 성령의 임재하신 가운데 어, 기도의 이런 방향이나 기도의 내용들이 수정할 때가 있어요. 사실 우리 성도님들 다 경험하실 내용입니다. 또 혹시나 우리가 잘못된 어떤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된 기도를 드려도 하나님 응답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정말 기도한다면 잘못될 일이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판단을 믿고 맡기고 기도할 뿐입니다. 나를 도우실 분이 계시고 그 분이 전능하신 분인데 도와달라고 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잘못하고 있는 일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본문 이십이 절 다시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사실 좀 무서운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건질 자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정말 우리가 잘못하고 있는 게 뭡니까? 하나님을 잊고 있는 거예요. 특히 다급한 상황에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던 사람들의 역사를 보세요. 정말 기적과 같은 그러한 일들을 우리 성도님들 성경을 통해서 얼마나 많이 만날 수 있습니까? 그럼 반대로 정말 쉬워 보이는 일에도 하나님을 잊고서 할 때 얼마나 심각한 문제, 다급하다고 그래서 믿음의 조상으로 부름받은 아브라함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흉년이 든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 앞에 묻지도 않고 기도도 안 하고 그냥 애굽으로 내려가 버리지 않습니까? 아내 또 사라를 누이라고 속이고. 여리고성을 정복했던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 그 다음 성이 무엇입니까? 아이성입니다. 아이성은 상대적으로 여리고성보다 작아 보였던 것 같습니다. 쉽게 생각했죠. 숫자도 조금만 올라가죠. 하나님 앞에 기도도 안 합니다. 묻지도 않습니다. 항상 그런 자리가 실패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건질 자도 없다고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저는 이 말씀이 성경의 핵심 주제 중 한 가지라고 믿습니다. 다시 한번 본문 이십이 절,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이것입니다. 우리 역대하 십육 장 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어, 남유다의 두 왕을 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역대하 십육 장 십이 절 아사 왕입니다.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남유다의 세 번째 왕, 삼 대 왕인 아사 왕. 아, 병들었으면 의사도 찾아가야 합니다. 의사도 하나님께서 또 그 의사를 통해서도 역사하시리라고 믿습니다. 근데 꼭 극단으로 가신 분들 계세요. 의사만 찾아가고 기도 안 하는 분도 있고요. 또 기도한다고 그러면서 또 병원에 가시지 않는 분도 제가 봤어요. 항상 이 극단으로 가시는 분들이 문제를 일으켜요. 아사는 남유다의 왕이고 하나님의 역사심을 경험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위독한 그 발이 병들어서 매우 위독했답니다. 뭐 파상풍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당뇨로 병이, 어? 발에 병이 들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떤 병이든지 위독한 병이 들었을 때 하나님께, 역대 십육 장 십이 절에서 병이 있을 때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의원들에게 구한 것이 잘못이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구하지 않았다는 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아사왕이 성경에 이걸 기록한 이유는 이거예요. 의원들에게도 구해야지만 하나님을 찾았으면 하나님께 구해서 하나님 치료해 주셨을 텐데 그, 그 문맥이 담겨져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 잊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던 사람도 하나님 잊어버려요. 또 역대하 이십육 장 오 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묵시를 밝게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이 말씀은 남유다의 열 번째 왕인 웃시야에 관한 얘기입니다. 웃시야가 선지자, 스가랴 선지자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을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다 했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잘 나가던 사람도 불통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찾으면 어렵고 힘든 상황에도 길이 열릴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뭔가 새로운 거, 예, 새로운 거 좋은 일이죠. 근데 결국 그 새로움도 결국에는 다시 오리진입니다. 본질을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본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찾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을 때 부흥이 일어났고, 하나님을 찾을 때 회복이 있었고, 특히 대한민국은 하나님을 찾을 때 폐허가 된 그 땅에서 놀라운 발전과 놀라운 열매들이 있었습니다. 다시 이 역사가 회복돼야 될 시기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의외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잊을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영성훈련, 신앙훈련, 성경 공부, 목적은 지식 쌓는 거 아닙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영성훈련, 신앙훈련, 성경 공부, 모든 훈련, 공부, 모든 목적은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백성들을 직접 광야 사십 년 동안 만나와 또 반석의 생수로 먹이고 입히시면서 훈련하셨습니다. 우리는 광야 사십 년을 훈련의 시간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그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 무엇 하셨습니까? 어떤 훈련하신 겁니까? 신명기 팔 장 십일 절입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또 신명기 팔 장 십구 절입니다. 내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하신 목적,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영성훈련, 양육훈련, 성경 공부의 목적도 당연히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어떤 내가 뭐를 많이 안 해, 히브리어 헬라어를 안 해, 해석하니 이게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다급한 상황에 하나님 잊지 않도록, 내가 그 말을 할 상황에 하나님을 잊지 않고 말하도록, 내가 그 선택을 하는 순간에 하나님을 잊지 않고 선택하도록 훈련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성경 지식 많으면 뭐예요? 신학 지식 있으면 뭐 할 거예요? 언어에 능통하면 뭐 할 거예요? 정작 선택의 순간에, 다급한 순간에, 유혹의 순간에 하나님을 잊은 채로 살아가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사실 유대인들의 있던 하브루타나 테플린이나 여러 성경 암송하고 묵상하는 여러 훈련의 목적도 하나님을 잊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신약의 훈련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잊지 않을 때 우리는 승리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망합니다. 이 시대가 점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복음의 외침이 사라지고 있기 때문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시 이 복음의 역사가 회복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우리가 잘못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잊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잊지 않길 원합니다. 나의 말과 행동과 나의 모든 선택과 나의 삶의 순간에 하나님을 잊지 않는 그 훈련이 되게 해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잊지 않는 훈련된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잊지 않는 것이 광야 사십 년 훈련의 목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는 망하고 건질 자도 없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잊지 않는 훈련이 우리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게 해주옵시고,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항상 우리의 말이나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삶의 선택의 매 순간에 하나님을 잊지 않고 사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훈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을 잊어버려져, 잊어버리고 가고 있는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을 외치는 우리 교회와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십시고, 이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 영원히 살아나고 또 부흥의 역사가 임하는 축복된 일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능력을 베푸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